수박 먹다가 고향에 수박 있어? 있을 리가 있겠냐, 많이 먹어. 반갑습니다. 상추입니다. 제가 몇몇 고향 친구들한테 유튜브 계획에 대해서 얘기할 적에 고향 친구들이 저보고 먹방을 추천했습니다. 제가 잘 처먹기는 하지만 맛있게 먹는 것도 아니고 메테니 아니 페미 언니아들 마냥 대식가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걔네들이 저한테 먹방을 추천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조선족들이 못 먹고 못 사는 게 아니라 잘 먹고 잘 산다는 걸 좀 보여주라 라는 거죠. 그리고 조선족들과 인연이 있으신 분들은 잘 먹고 잘 산다는 걸 강조하는 걸 한 번씩은 듣거나 겪어보셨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서름 때문인가 아니면 피해의식 때문이라고 해야 하나. 간도에서 돼지 먹이나 소 먹이로 주던 걸 한국인들은 먹는구나, 식당에서 밑반찬을 코딱지만큼 준다 등등 비꼬거나 거북한 단어들을 해마다 최소한 한 번씩은 들어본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끼리끼리 모여서 쉬쉬하면서 말을 하면 그나마 좋으련만 심지어 전철이나 버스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의도적으로 들으라는 듯이 비꼬시는 분들 많습니다. 게다가 바로 옆에서 같은 조선족으로 보이시는 분들 계시면 재밌다고 킥킥거리기까지. 솔직히 본인들은 그런 걸 우월감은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같은 조선족 출신으로서 짜증날 때가 많습니다. 창피하기도 하고요. 시대가 많이 바뀐 만큼 그런 행위가 타인들한테 우월감 아닌 저급함으로 비춰진다는 걸 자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더 웃기는 건 본인들이 그렇게 행동을 하면서 또 조금이라도 서러우면 불만이 제일 많죠. 이런 인간들은 한 단체 회원이거나 운영자면 아우 진짜 갑자기 조명공과 김은식이 떠오르네. 그게 그들한테 큰 감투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입장을 바꿔서 한국인들이 간도에서 본인들처럼 활개를 치면 한국인들 어떤 대접을 받을까? 뭔가 파이브지 마냥 눈앞에서 영상이 비춰지는 것 같습니다. 딴 얘기니까 여기까지 하고요. 이분들이 심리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주 말씀드렸듯이 저 또한 불만 많았던 인간 중 하나였거든요. 시즌 일 때 말씀드렸다시피 이유 없는 반항심은 아닙니다. 극단적인 경우에 심성이 바르지 않은 인간이 존재할 수도 있지만 이유 있는 불만이기도 합니다. 똑같은 업종과 똑같은 위치에서 근무하면서 이유 없이 괴롭힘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그 대상자가 나이 또한 열 살, 스무 살 어려도 반말 찍찍하다고 왜 반말이냐 라고 물으면 아저씨 조선족이잖아 라면서 킥킥거리며 비웃는 경우도 많이 봤고 거의 급식들 사이에 발생하는 셔틀 문화 마냥 조리돌림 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전보다 나아졌다는 얘기가 많지만 그건 거시적인 시선으로 보면 나아졌을지도 모르지만 그래봤자 오십 보 백 보 차이일 뿐입니다. 그러다 보니 조선족들끼리 더 뭉치게 되고 나누는 대화가 한국인 욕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왜 먹는 걸 우월감을 표출하냐 라는 거에 대한 해답이 궁금하죠. 지금은 덜하지만 조선족 일 세대부터 끊임없이 던지는 질문이 있습니다. 저희는 듣는 입장이겠죠. 수박 먹다가 고향에 수박 있어? 있을 리가 있겠냐, 많이 먹어.
삼겹살을 먹다가도 고향에서 많이 못 먹었지, 잘 먹네, 얼마나 못 먹었으면, 이런 얘기들을 적잖이 들어왔다는 거죠. 조선족 일 세대일 때 궁금하고 관심 표출이기도 하지만 현재도 가끔씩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단순히 호기심 때문에 질문하셨다 해도 얼마나 못 산다고 생각하면 저런 질문을 할까라는 생각을 하실 분들이 계실 법도 한데, 진짜 질문 반 조롱 반 섞인 말투와 억양으로 의도적인 비아냥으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정리하면 조선족 일 세대 분들한테 이런 문화가 일상이었고, 저희는 어린 나이부터 그런 불평 듣고 자랐고 조선족 일 세대들보다 덜하지만 그런 문화를 체험했다는 거죠. 거기다가 말도 안 되는 설정한 조선족 관련 영화들이 한몫하다 보니 당신들이 생각하는 만큼 못 먹고 못 사는 게 아니다 라는 반항심이 작용한다는 거죠. 근데 실제로 먹는 건 조선족들이 잘 먹습니다. 간도에서부터 잘 입고 다니지 못하는 집 있어도 잘 먹지 못하는 집은 드물었어요. 잘 먹어야 기가 산다, 잘 먹어야 건강하다 라는 부모들이 사랑을 대대손손 물려받은 후손들이 간도 후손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만 해도 한국 평소 십 평 남짓한 집에 그것도 불을 지피는 아궁이가 존재하는 집에서 빼곡빼곡 모여서 살 정도로 힘들어도 끼니마다 고기를 형이랑 인당 다섯 점 여섯 점씩 꼭 먹었던 기억이 존재합니다. 부모들께서는 잘 먹어야 어떻다라는 공식이 있으셨거든요. 나름대로 풀어봤는데 이해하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런 영향 때문인지 다른 거 다 아껴도 먹는 지출에는 아끼지 않는 문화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조선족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거 있습니다. 시대가 바뀐 만큼 못 먹고 못 산다는 이미지는 양아치 같은 한국인들한테 존재하는 선입견이지 그런 이유 때문에 눈총받는 거 아닙니다. 당신이 배려받지 못하는 건 상대방이 당신이 배려를 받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결론, 눌 자리 보고 발을 뻗자.